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매달 월급 대신 배당금이 들어온다면 얼마나 좋을까? 출근길마다 반복되는 회의와 보고 줄지 않는 업무 스트레스 속에서 누군가는 그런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상상을 행동으로 옮긴 40대 직장인들이 있습니다. 배당금만으로 조기 은퇴를 꿈꾸며 주식 투자에 인생의 방향을 바꾼 사람들이죠. 하지만 과연 그들의 선택은 현명한 도전이었을까요? 아니면 무모한 착각이었을까요? 서울에 사는 43세 직장인 김현수 씨는 평범한 중견기업 과장이었습니다. 월급은 세후 400만 원 남짓 맞벌이도 아니었죠. 하지만 그는 몇 년 전부터 파이어족이라는 단어에 마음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직장 생활 20년, 이제는 더는 버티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는 주식의 배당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돈이 돈을 벌어주는 구조, 잠든 사이에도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주는 만족감은 강렬했습니다. 그는 소비를 줄이고 주식 종목을 공부하며 매달 배당을 노릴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1년에 고작 20만 원이었지만 5년이 지나자 배당금은 연 480만 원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는 더 큰 결심을 합니다. 이제 회사에 목맬 필요 없겠지. 결국 45세에 퇴사를 선언했습니다. 퇴직 후 첫 해 현수 씨는 자신이 경제적 자유에 도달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자유는 곧 불안으로 바뀌었습니다. 배당금이 매달 일정하지 않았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통장은 비어갔습니다. 배당이 줄거나 중단되는 기업이 생기면 생활비는 바로 흔들렸습니다. 무엇보다 월급날이 사라지자 삶의 리듬도 무너졌습니다. 시간은 많아졌지만 하루가 텅 빈 듯 흘렀습니다. 친구들은 여전히 출근 중이었고 함께 점심을 먹을 사람도 없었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얻었지만 일상의 의미는 잃었다는 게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은퇴를 선언한 또 다른 인물 47세 여성 박지연 씨는 조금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배당금 은퇴를 목표로 하되 회사를 완전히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대신 재택근무가 가능한 파트타임 형태로 일하며 생활비 일부를 스스로 충당했습니다. 완전한 은퇴보다 절반의 은퇴가 훨씬 현실적이었어요. 그녀는 배당금을 자유의 비용이라 불렀습니다. 주식이 주는 수입은 심리적 여유를, 일은 사회적 연결을 지켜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균형이 바로 은퇴 후 안정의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사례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배당금만으로 은퇴하는 게 가능할까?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연 5% 배당률의 안정 종목에 6억 원을 투자한다면 연 3천만 원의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월 250만 원의 생활비로 살 수 있다면 계산상으로는 경제적 자유가 실현되는 셈이죠. 하지만 현실은 숫자만큼 단순하지 않습니다. 첫째, 배당금은 보장된 월급이 아닙니다. 기업의 실적이 나빠지면 배당이 줄거나 끊길 수 있고 주가 하락은 원금 손실로 이어집니다. 둘째, 생활비는 늘 일정하지 않습니다.
특히 의료비나 부모 부양, 자녀 결혼 같은 예측 불가한 비용은 은퇴 후 삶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셋째, 가장 간과되는 문제는 심리적 공백입니다. 월급이 끊기면 사회적 정체성도 함께 흔들립니다. 자신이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게 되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배당금 은퇴가 성공하려면 세 가지 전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첫째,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축입니다. 고배당 종목에만 집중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산업, 국가, 자산 형태를 분산해야 하고 장기적 흐름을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생활비 구조의 단순화입니다. 배당금이 변동되더라도 버틸 수 있는 지출 수준을 만들어야 합니다. 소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고정비를 낮추는 삶의 구조를 설계해야 합니다. 셋째, 지속 가능한 일거리의 유지입니다. 은퇴란 일을 완전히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일의 형태를 바꾸는 것이어야 합니다. 자신의 경력이나 취미를 활용해 소득의 끈을 일부라도 이어가는 것이 심리적 안정에 결정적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목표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배당금으로 생활비 100%를 충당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대신 생활비의 3050%를 배당금으로 충당하는 단계적 접근을 권합니다. 나머지는 근로소득이나 연금으로 채우는 구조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특히 40대라면 아직 자산을 불릴 시간과 기회가 충분하기 때문에 무리한 조기 은퇴보다 배당 기반의 유연한 근로 인생이 더 현명합니다. 또 한 가지, 배당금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심리적 완충장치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이 주는 안정감은 소비 습관을 바꾸고 재정 불안을 줄여줍니다. 그러나 그것이 삶의 중심이 되어선 안 됩니다. 중심은 여전히 자기 역할과 사회적 연결에 있어야 합니다. 결국 배당금 은퇴의 핵심은 돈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좇다 보면 오히려 불안의 감옥에 갇힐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완벽하지 않아도 의미 있는 일과 연결되어 있다면 그것이 진짜 자유일지도 모릅니다. 40대 직장인의 배당 은퇴 선언은 도전이자 경고입니다. 준비 없이 퇴사하면 자유는 짧고 불안은 길어집니다. 하지만 현명한 설계와 꾸준한 실행으로 접근한다면 배당금은 분명 새로운 삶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그 돈으로 어떤 삶을 꾸려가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이름은 은퇴가 아니라 다른 방식의 일상일 것입니다. 은퇴를 꿈꾸는 40대 직장인들의 가장 큰 착각은 배당금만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다는 믿음이다. 하지만 그 믿음 뒤에는 여러 층의 현실이 숨어 있다. 겉으로 보기엔 배당금이 안정적인 수입처럼 느껴지지만 그 기반은 결국 기업의 이익과 시장의 흐름 위에 있다. 경제 침체나 금리 변동, 기업의 실적 부진은 순식간에 배당을 줄이거나 없앨 수 있다. 즉, 배당금은 현금 흐름이 아니라 기업의 호흡에 의존하는 불안정한 숨결에 가깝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불확실성을 계산에 넣지 않고 단순히 연 배당률, 투자금 내 월급이라는 계산식에 안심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금융의 세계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은퇴 후의 경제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수입의 절대액보다 지속 가능한 흐름을 설계해야 한다. 어떤 사람은 1년에 3천만 원의 배당금으로도 행복하게 살지만 어떤 사람은 1억의 배당금에도 불안하다. 차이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의 구조에 있다. 예를 들어 현금 보유 비중이 지나치게 낮으면 시장 변동에 대응하기 어렵고 모든 돈을 주식에 넣어두면 일상의 안정감이 흔들린다. 은퇴 후 재정의 핵심은 심리적 현금 흐름을 지키는 일이다. 즉 실제 돈보다 마음의 안정이 먼저 확보되어야 한다. 그렇다고 배당금 은퇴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문제는 타이밍과 기대치다. 많은 사람들이 40대 초반에 퇴사를 꿈꾸지만 이 시기는 아직 자녀 교육비나 주택 대출 등 고정 지출이 높은 시기다. 이런 구조에서는 배당금이 생활비의 일부만 충당하더라도 심리적 불안이 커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배당금 은퇴를 목표로 한다면 전면 퇴사보다 부분 은퇴를 고려해야 한다. 예를 들어 현업에서 일을 줄이거나 재택형 부업을 병행하며 생활비 일부를 배당으로 보완하는 방식이다. 이런 하이브리드 은퇴는 경제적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모델이다. 한편 배당금 중심의 은퇴를 준비할 때 가장 자주 놓치는 부분은 세금이다. 국내외 배당금은 각각 다른 세율이 적용되고 환율 변동이 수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해외 배당주 투자의 경우 달러 강세 시에는 이익이 늘지만 반대로 원화 강세 시에는 수익이 줄어든다. 즉, 단순히 배당률만 볼 것이 아니라 세후 수익률, 환차손, 원금 손실 가능성까지 감안해야 한다. 재무 전문가들은 배당금은 수입이 아니라 변동성 있는 현금 흐름으로 봐야 한다고 말한다. 또한 은퇴 후의 가장 큰 변수는 지출의 예측 불가능성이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전에는 지출이 줄어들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의료비와 생활유지비, 취미 활동비 등으로 인해 오히려 늘어나는 경우가 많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건강이 비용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의료 지출이 전체 예산의 30% 이상을 차지하기도 한다. 배당금이 아무리 많아도 지출 구조를 통제하지 못하면 안정된 노후는 어렵다. 결국 은퇴 재정의 본질은 얼마 버느냐보다 얼마 쓰느냐에 있다. 심리적으로도 배당금만으로 사는 삶에는 함정이 있다. 매달 주식 계좌를 확인하며 배당금이 들어왔는지 확인하는 습관은 처음엔 설렘이지만 곧 불안으로 바뀐다. 기업의 실적 발표, 배당락일, 주가 변동에 따라 감정이 휘청이는 생활은 자유와는 거리가 멀다. 현금 흐름이 아닌 시장 흐름에 종속된 삶은 결국 투자 노동의 또 다른 형태다. 즉 퇴사를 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일하고 있는 것이다. 은퇴 후의 진짜 자유는 돈의 크기보다 마음의 평형에 달려 있다. 한편 일부 은퇴자는 배당금 은퇴를 통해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기도 한다.
투자로 얻은 배당금을 단순히 생활비가 아니라 시간의 자유로 활용하는 경우다. 어떤 이는 그 돈으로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어떤 이는 봉사활동을 다니며 또 어떤 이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한다. 배당금이 준 자유를 소비가 아닌 자기 성장으로 연결할 때 그것은 진정한 경제적 독립으로 이어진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배당금은 돈이 아니라 선택의 여유를 주는 수단이라고 말한다. 이처럼 배당금 은퇴의 본질은 돈으로부터의 독립이 아니라 돈에 대한 태도의 변화다. 직장에서 받는 월급이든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이든 결국 그것은 자신이 세운 삶의 구조 속 한 부분일 뿐이다. 은퇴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삶에서 돈을 활용한 삶으로 전환한 사람들이다. 배당금은 그 전환의 도구가 될 수 있지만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결국 우리는 이런 질문으로 돌아가게 된다. 나는 무엇을 위해 자유를 원했는가? 단순히 출근하지 않기 위해서라면 그 자유는 금세 퇴색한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삶을 설계하고 그 시간을 의미 있게 쓰기 위한 자유라면 배당금은 훌륭한 기반이 될 수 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란 돈이 많다는 뜻이 아니라 돈이 내 삶의 주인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 지금 40대인 당신이 배당금으로 은퇴를 고민하고 있다면 잠시 계산기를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길 바란다. 나는 돈으로부터 벗어나려는가 아니면 돈에 더 집착하려는가? 은퇴의 성공은 수익률이 아니라 태도에서 결정된다. 자유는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와 함께 살아가는 마음의 평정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평정이야말로 은퇴 이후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이 될 것이다.